네, 오늘은 성삼위 하나님의 목적 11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기름 부음 받은 자, 사도, 제자, 예수님의 제자를 말씀하시죠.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께서 섬기는 자세로서 봉사하는 하나님의 종을 말씀하시죠. 비밀을 맡은 자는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정말 안디옥 교회에서는 사도로서 파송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빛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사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신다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러주신 것, 하나님께서 콜링하시고 sending하신 이유는 온전케 하사 퍼펙트하게 하시는 것이죠. 카타르티스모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뼈를 맞추는 일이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우리가 큰 군대를 이루려면 이렇게 뼈가 맞춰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가 신앙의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에스겔서 37장에는 마른 뼈가 맞추고 또 힘줄이 생기고 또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이고 생기를 불어넣어서 큰 군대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군대를 만드는 것, 정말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파송되는 것은 하나님의 군대를 일으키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자는 일반이라. 그러나 오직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했습니까? 각각 일한 대로 내가 상을 준다고 말씀했죠. 그렇습니다. 너희는 밭이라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집이요 진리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씀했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며 범사에 그에게까지 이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정말 복음을 증거하고 길 잃은 양을 찾으러 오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베드로 후서 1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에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그랬어요. 하나님은 정말 천지를 지으시고 지금도 능치 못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신령한 그 은혜, 신령한 그 능력으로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물이 포도주를 만드시고 또 5,000명을 먹이시고 정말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도 바울은 손수건만 얹어놔도 정말 그 기이한 일이 일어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도록 하나님께 주신다고 말씀했죠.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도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자죠. 그래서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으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능력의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내가 능력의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써 보배롭고 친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재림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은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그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치되는 그 주의 영과 합한 자는 일치하는 것처럼 일치되는 삶을 살 때 우리가 이렇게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친히 스승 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으로 굳게 하라 말씀했습니다. 왜 불렀습니까? 왜 택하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그 넉넉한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유익이 된다 말씀했고, 마음이 부패하여서 진리를 잃어버리고 진리를 희석하면 다툼이 일어난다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약물을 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그 주신 그 능력 안에서 자족하는 믿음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경건한 유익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자로서 세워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9절에는 깨끗한 양심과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진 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 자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은 정말 창조의 그 역사를 이루시면서 지금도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고 말씀하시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5장 10절에는 선한 행실의 증거는 자녀를 양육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의 발을 씻기고 환난 당한 자를 구제하고 모든 선한 일을 쫓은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말과 행실과 믿음과 사랑과 절제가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좋은 군사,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라고 말씀하신 것은 영적 전투에서 사단 마귀 세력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시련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 또 배우고 그 확실한 일에 거하는 자로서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얻기까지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이렇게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하시는 것이죠. 적극적인 복음 전파와 가르침으로 영적으로 무장된 주의 군사로서 우리가 양육하고 훈련하는 것인데, 경계하는 자가 면류관을 얻기까지 믿음과 영적 절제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믿음과 선한 양심으로 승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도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에 덕을 끼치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힘을 주고 신앙을 키워주는 그런 격려하는 자가 되라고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사도로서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데 성령 충만을 받지 않고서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성령 충만 받은 후에 우리가 달라져야 되는 것은 우리 삶이 변해야 되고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가 변화된 그 사람은 능력을 입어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 아래 거하면서 진리 말씀을 바로 분별하고 부끄럽지 않게 너희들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인정된 자가 돼서 내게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에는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든든히 세우시는 것이죠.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서 기업이 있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케 하신다 말씀했습니다. 말씀으로 양육되고 책망으로 교훈하고 바르게 함은 바로 온전케 함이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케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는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3장 17절에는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정말 이 말씀을 동기로 그것을 드러내고 잘못을 지적하고 죄를 꾸짖고 변화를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현명한 결정을 하게 되고 이 말씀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줄여지게 하고 신뢰가 쌓여지게 하고 좋은 충고가 있게 하고 유혹을 이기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늘 묵상하는 자가 되면 다 형통하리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닫힌 마음, 겉모습만 뻔들한 마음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정말 그 굳은 땅에 심겨진 그 정말 길가에 뿌려진 돌짝밭에 뿌려진 그 가시밭 덤굴에 뿌려진 씨앗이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땅에 뿌려진 씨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씨가 뿌려지면, 생명의 씨가 뿌려지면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저희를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리시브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읽고 리딩 해야 돼요. 연구해야 돼요. 리서치 해야 되죠. 기억해야 돼요. 리멤버 해야 되죠. 반영돼야 되죠. Reflect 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1절에는 악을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주의 말씀을 우리가 주의 깊게 듣고 묵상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시기 원합니다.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게 하시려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나님이 하시려고 노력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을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라 하시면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려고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라는 것은 이렇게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시고자 하시는 그 뜻에 따라 오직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우리가 파송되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간증을 옛날에 많이 다녔는데 그때 보면은 정말 선교하는 교회는 부흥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는 부흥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반듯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계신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도는 복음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질서를 세워가고 가르치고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이방의 빛이 되도록 사도를 파송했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7교회를 세우시고 outreach 센터를 세웠죠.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1절과 고린도전서 12장 28절에는 사도는, 선지자는, 목사는, 교사는, 복음 전하는 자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사도는 질서를 세우고 하나님의 권위를 나타나게 하고, 선지자는 비전을 풀어내고 방향을 제시하고, 목사는 양육하고 보호하고 돌보고, 교사는 훈련을 통해서 부르심을 이루고, 복음 전하는 자는 하나님의 권능에 나타나서 기적과 표적에 나타나고 잃어버린 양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은사를 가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몸을 이룰 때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정말 큰 군대를 이루면서 주님 오실 그날을 맞이할 수 있는 좋은 일꾼들이 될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열매 맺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로마서 11장 29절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실패나 후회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기름 부음 받고 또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소명을 받은 저희가 하나님의 그 정말 좋은 일꾼으로서 정말 섬기는 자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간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 얼마나 우리가 정말 행복했습니까? 정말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바꿀 수 없는 그 기쁨이 넘쳤지 않았습니까? 기쁨 충만함이 넘쳐서 정말 저는 처음에 성령 충만 받고서는 제 목에서 막 박하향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성령의 충만함은 정말 우리가 얼마나 기쁨이 충만한지 말도 못하죠. 그 성령 충만함은 모든 것에 충만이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 모든 만물이 충만한 것처럼 모든 것 충만하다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감당하는 자로서 질서를 세워가시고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